스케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만들기. 그 다음에 폴더 위치 잡아주시고, 폴더는 NX2212 요 자료 폴더 안에 집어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름은 B-2가 되겠고요. 스케치 눌러주시고 XY면 선택 확인. 자, 우선 오늘 그릴 도면은요, 직선을 이용해서 프로파일 대략적인 형상을 좀 그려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우선 선을 좀 그려주고요. 그 다음에 이어서 치수 기입을 합니다. 그래서 148, 그 다음에 17, 그 다음에 120, 그 다음에 요 각도는 80도, 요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거리는 12, 여기까지고요. 얘를 이제 대치 복사합니다. 그래서 거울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요 선을 다 선택해 주시고, 참, 여기서는 보조선 필요하겠네요. 중심선 하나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해놓고 다시 거울을 이용해서 선을 다 선택해 주시고, 그 다음 중심선은 요 선, 수평선 이렇게 대체 복사를 이제 해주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. 그 다음에 선을 연결시켜 줍니다. 그리고 이쪽 가운데다 원을 하나 그리셔야 돼요. 이 원의 중심점과 요 선이 같은 라인. 그 다음에 이 원과 요 선은 접합. 그리고 얘는 20파이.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3점원. 3점원인데 3점원은 좀 어렵고, 이렇게 원을 그려 놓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곡선이라는 필터를 이용해서 다 접합을 묶어줘야 돼요. 1차 접합, 2차 접합, 3차 접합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, 그다음 또 원을 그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마찬가지 선 선택해 주시고 접합, 또 접합, 그 다음 또 접함. 접함 시켜주시고, 자, 이쪽 위치 접합은 아니에요. 다시 수정. 이게 선택이 깔끔하게 안 되면은 구속이 바로 안 뜨더라고요. 요 접함은 아니고, 접함, 접함, 접함 여기까지. 어라? 화학이 접함이 됐네? 잠깐만, 얘는 뭐 잘못 그렸나 보다. 다시 하겠습니다. 1차, 2차, 3차. 오케이, 여기까지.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된 거고요. 얘도 마찬가지죠. 거울을 이용해서 대칭 복사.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연습한 도면은 이 대칭, 즉 거울을 이용해서 도육 스케치 작업을 했던 그런 연습 작업이죠. 그런 방식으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자, 마치기 전에 잠깐요. 종료 누르시고 여기까지 마무리 지어야겠죠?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모델 히스토리에 가셔서 스케치 편집까지는 한번 연습해보고, 이건 수정 작업이죠. 그 다음에 다시 종료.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